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결혼은 형벌일 수도 있고 포상일 수도 있다라는 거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국전력 다니시는 분이 글을 올렸습니다. 자격지심이 있는 사람과 사는 게 너무 힘드네. 외벌이에 월급이 그리 많지 않은 회사인데도 주담대를 무리하게 받아서 항상 쪼달리는 중이야. 와이프는 결혼했을 때부터 회사를 안 다녔고 10년 넘게 외벌이. 그런데 여기 댓글을 보다 보니까 집꼴이 월급 받는 거 맨날 늦잠을 자서 택시비가 더 나오고 일하는 거 힘들다고 해서 그만두라고 했답니다. 그러면 결혼 직전에 그만둔 거죠. 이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했다? 이선한 악강보죠. 게을러 터진 거예요. 게을러 터진 사람이랑 결혼했는데 바라면 안 되겠죠. 이때 도망쳤어야죠. 당연히 내 입장에서는 항상 적자가 나니 돈에 민감해지고 나보고 돈 돈 돈 그리지 말라고 하네. 주변에 다 맞벌이인데 자기도 그 맞벌이 여자가 받는 대우를 당연히 바라고 있고, 바라면 안 되죠. 맞벌이가 아닌데. 그리고 내가 항상 자기를 무시한대. 오늘도 외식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우리는 재테크 참 못한다 하길래 여윳돈이 있어야 재테크도 하는 거라고 하고 우리가 맞벌이 부부처럼 쓰거나 재테크는 못한다라고 했더니 표정이 안 좋더라. 글쓴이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한 건 아니에요. 그냥 있는 사실, 현실 그대로를 이야기한 거예요. 이어서 집에 와서 11시에 애를 재우고 자려고 하니까 갑자기 화를 내며 아까 자기 무시한 거 사과하라고, 자기 보고 돈 벌어오란 소리 왜 하냐고. 돈 벌어오란 소리 안 했잖아요. 안 했는데 자기 혼자 확대 해석을 하는 거예요. 진짜 자격지심. 그럼 내가 뭐라고 했어야 했냐니까 그냥 웃으면서 우린 재테크 참 재주가 없네 했어야 했다네요. 이게 바로 오은영 박사가 말하는 그놈의 공감이죠. 공감. 피곤합니다. 인생 참 뭐 같다. 이 시대 진정한 퐁퐁남인 듯. 퐁퐁남 맞습니다. 자기 좀 제발 놔달라는데 누가 자기 잡지도 않았는데 뭘 놔달라는 건지. 추가합니다. 혼자 버는 건 이해하겠는데 맨날 우리는 왜 돈이 없냐. 우린 여행도 못 간다. 비교질을 하는 거죠. 맞벌이 부러워만 하고 애 공부 못한다고 소리 지르고, 아이가 공부 못하는 거는 아빠 문제보다는 엄마 유전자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엄마 탓을 해야죠. 그리고 심지어 장모님은 2천만 원 나한테 빌려갔는데 우리 엄마가 이래서 매달 갚는데 뭐가 문제냐고 오히려 큰 소리입니다. 그 엄마의 그 딸이네요. 진짜 내가 병신인 것 같아. 병신인 것 같은 게 아니고 병신 맞아요. 그리고 오늘도 애한테 뭐가 긁혔는지 소리 지르고 있네. 이런 글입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결혼 전에 와이프가 급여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게을러 터져가지고 늦잠을 자고 택시를 타니까 회사를 그만두라고 남자가 이야기를 했대요. 본인 스스로 형벌을 자처한 거야. 어?
이건 정말 능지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이거를 보면서 제가 또 느꼈지만은 확실히 남자랑 여자랑 사고 구조가 다르다. 즉 대화 방법이 다르고 인식 구조가 다른 것 같아요. 남자들끼리 대화하면 남자는 만약에 한 사람이 A라고 이야기하면 상대방 남자는 그냥 있는 그대로 A라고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여자들은 남자가 예를 들어서 A, 빙하를 예를 들면 즉 수면 위에 있는 A를 말을 했는데 여자들은 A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수면 아래에 있는 뭐 B, C, D, E, F, G 이까지 받아들인다. 즉 남자가 원래 했던 의미가 아닌 확대로 해석을 많이 합니다. 물론 모든 여자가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경향성에서 이런 남녀 차이가 있는 거죠. 그리고 블라인드 댓글을 보더라도 간호사 불주마 여기도 보면 좋아요가 왕창 찍히면서 돈 벌어오라는 말처럼 들렸을 수도 있겠다. 즉 와이프 의견에 동의하는 거죠. 즉 남자의 의미는 그 의미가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여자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뒤에 공무원 불주마 케이스도 똑같습니다. 와이프가 무시받는다고 느낄 수도 있는 거다. 남자는 그 뜻이 아니었잖아요. 아니었는데 하여튼 여자들은 말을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가 있다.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여운하고 인생나라 갔다가 국결로 재기한 남자 사연 한번 보시죠. 새벽 2시부터 일어나서 생수 배달을 한다고 합니다. 원래는 식자재 납품을 진행했고 사업도 나날이 커져갔지만 코로나가 터지면서 쫄딱 망해버렸대요. 그런데 이혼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졸지에 애 딸린 이혼남이 되었고요. 그리고 현재는 개같이 일하면서 한 750에서 800 정도 돈을 버시나 보네요. 생수 배달이 돈을 많이 버는데 그래도 이 정도 벌려고 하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쉬는 날 거의 없어요. 그리고 거의 뭐 잠만 자고 하루 종일 빡세게 일해야 개같이 진짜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으로 알고 있습니다. 몸 엄청나게 상해요. 이거 정말 오래 하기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개같이 일하면서 다시 재기를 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이분은 본인이 지금 이렇게 사는 것에 대해서 과거에 대한 벌이라고 생각하신대요. 그리고 지금은 강인하게 마음을 먹으면서 일어나고 있고 다시는 결단코 꺾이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 이 남자가 다시 일어나게 한 원동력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국결이었습니다. 독일 여자와 재혼을 한 거예요. 그리고 독일 와이프 같은 경우는 새벽 2시에 남자와 함께 일어나서 출근길을 배웅해주고 도시락까지 챙겨준 겁니다. 바로 이것이 남자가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비결이었던 거죠. 새벽 2시에 도시락을 챙겨준다?
국내혼을 하면 거의 뭐 상상을 할 수 없죠. 밥 챙겨달라고 하면 내가 당신 밥 해주려고 결혼했냐 이런 말을 하는 K녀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요거 앞에 케이스는 새벽 2시입니다. 아침 7시도 잘 안 챙겨주잖아요, 요즘은. 자, 그리고 도시락과 함께 동봉된 독일 와이프의 사랑스러운 편지. 남자는 출근길에 다시 한번 엔돌핀이 솟구친다. 새벽 2시부터 시작된 고된 배달 일이지만 남자의 얼굴에는 항상 행복한 미소만이 가득하다. 이런 사연입니다. 그러니까 결혼을 잘못 선택하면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고 하잖아요. 앞에 한정 케이스 같은 경우는 분명히 조상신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꾸역꾸역 그거를 강행하다 보니까 평생 형벌을 받는 거고, 지금 뒤에 사연 같은 경우는 물론 처음에는 잘못된 선택이었지만은 이혼을 하고, 아마 제가 봤을 때 그분은 이혼 당한 케이스 같아요. 당했지만은 그래도 국결해가지고 좋은 와이프를 만나서 재기하는 그런 사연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결혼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선택이기 때문에 어설프게 선택할 바에는 그냥 혼자 사시는 게 좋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그리고 이왕이면 국내보다는 국제결혼을 하시는 것이 행복할 가능성이 높지 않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